안녕하세요 여러분, RevAndRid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모험과 편안함을 동시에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완벽한 차량 2026 KGM 무쏘 캠퍼밴을 소개합니다. 강력한 내구성과 믿을 수 있는 성능으로 사랑받아온 무쏘가 이번에는 캠핑과 여행을 위한 새로운 형태로 돌아왔습니다. 2026년형 KGM 무쏘 캠퍼밴은 정통적인 픽업 기반의 강인함의 현대적인 감각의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안락한 주거 공간을 결합한 모델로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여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KGM 무쏘 캠퍼밴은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KGM 특유의 육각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며, 차량 전체에 걸쳐 두꺼운 바디라인과 크롬 포인트가 더해져 고급스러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형태로 주행 안정성과 연비 효율성을 높였고, 18인치 알로이 휠과 roof rack, 측면 캐노피가 아웃도어 감성을 완벽히 완성합니다. 후면부에는 캠핑에 최적화된 확장형 도어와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어 야외 활동 시 장비를 쉽게 보관하고 꺼낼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무쏘 캠퍼밴은 기대 이상입니다. 2.2리터 디젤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 202마력, 최대 토크 441Nm를 발휘하며 자동 8단 변속기와 4륜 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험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2026년형 모델에는 KGM의 최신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탑승자에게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캠핑 장비나 트레일러를 견인해야 할 때도 강력한 견인력 덕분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작은 고급 호텔에 들어온 듯한 아늑함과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KGM은 이번 모델에서 실내 공간 설계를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 운전석과 생활 공간을 완벽히 구분하면서도 조화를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내부는 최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trim, ambient 조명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전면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차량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캠퍼밴의 핵심인 생활 공간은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2026 무쏘 캠퍼밴은 2인 혹은 3인 여행자를 위한 완벽한 구성으로 후면에는 침대로 변환 가능한 시트와 접이식 테이블, 그리고 전기 인덕션과 싱크대, 미니 냉장고가 통합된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전동식 환풍기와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며 창문에는 프라이버시 커튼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또한 외부 전원 연결 시스템과 태양광 패널 옵션이 제공되어 장거리 캠핑이나 오지 여행에서도 전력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빠질 수 없습니다. 2026 KGM 무쏘 캠퍼밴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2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주행의 피로도를 줄여주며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좁은 캠핑 구역에서도 쉽게 주차를 돕습니다. 차체 강성도 향상되어 충돌 시 탑승자 보호 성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 외에도 KGM은 이번 모델에서 감성적인 부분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블루투스 오디오 시스템과 고성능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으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과 USB 포트가 여러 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KGM 커넥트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원격으로 확인하거나 냉난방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어 한층 편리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기본형 기준으로 약 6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trim과 풀 옵션 모델은 약 8천만 원대까지 구성됩니다. 옵션에 따라 4WD 시스템, roof 텐트, 외부 샤워 시스템, 추가 배터리 팩 등 다양한 선택이 가능해 사용자의 여행 스타일에 맞는 맞춤 구성이 가능합니다. 2026 KGM 무쏘 캠퍼밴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당신의 삶을 여행으로 확장시키는 동반자입니다. 도시의 복잡함을 벗어나 자연 속에서 머물고 싶은 모든 순간에 이 차량은 최고의 안정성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캠핑에 최적화된 실내 공간이 완벽히 어우러진 이 모델은 진정한 움직이는 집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여행이 더욱 특별해지길 원한다면 2026 KGM 무쏘 캠퍼밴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RevAndRide 채널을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캠핑카 소식을 계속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